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흰니입니다. 저는 여기 노수산나님과 함께 갈 건데요. 저희 귀비님이 계시네요. 귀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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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귀비님! 저예요, 귀비님! 제가 왔어요, 귀비님! 귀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귀비님의 어머니 노수산나님이십니다. <laughs> 저희는 일단 자리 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진정의 콤마. 저희는 이제 여기 망원 한강공원에 터를 잡고 그늘막을 칩니다. 날씨가 너무 좋네요. 엄마야, 엄마 얼마나 잘하나 한번 보자. 몇 년 만에 치시는 거라고요?
몰라요. 거의 칠 년?
<laughs>
팔 년? 근데 이건 그늘막이니까 쉽잖아.
쉽겠죠?
그냥 이것만 하면 되는데? 이거 고무줄 다 썩은 거 보여요?
네. 다 삭아가지고 <laughs> 그냥 고무줄이 사라졌어요.
하나씩 한번 쳐보셔야죠.
저요? 저는 미리 말씀드리지만 못해요.
<laughs> 왜 못해요?
저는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보조는 할 수 있는데 한번 보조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끼면 돼요.
아. <laughs> 지금 산나 언니가 케이크를 픽업해왔는데 <laughs> 케이크가 다 무너졌어요. 하지만 맛있으면 되는 거니까. 근데 이게 아이스박스에 안 들어가서 지금 일단 이런 상황으로 오면서 여기서 걸어오면서
이게 방금 무너진 것 같은데? 저기 걸어.
제가 들고 왔는데 제가 엎었나 봐요.
너가 아픈 거야.
네, 감사합니다. 느낌상 일로 이렇게 되고 느낌상 느낌상 이런 느낌인데 부러질 것 같은데? 이쪽이 아닌가? 이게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얘가 일로 가면 얘 부러질 것 같아.
아니요, 꽉 끼면 돼요.
봐봐요. 이쪽에 먼저 꽂잖아요?
네.
그럼 이제 이쪽이잖아요. 근데 이게 이런 상황인데 이게 이렇게 꽂으면 돼요? 그럼 당겨서?
네.
아, 어, 어, 으. 아, 이렇게? 어, 약간 다 이런 식이구나. 약간 풍선 이렇게 묶을 때 터질 것 같은 느낌.
네네. 네.
어, 어, 어. <laughs> 터질 것 같아. 어, 이거 맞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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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꼈어. 어, 식은땀 나, 식은땀.
정말 힘겹게 하시네요.
좀 캠핑에 좀 소질 있나 봐요. 아, 어.
커피 좀 마셔도 되나요?
네.
네, 나 따라 마셨어.
아, 수도 외치세요.
자. 헐. 희니의 생일 축하해.
고맙습니다.
생일 축하해. 이모 생일 축하해요.
아야, 엄마야, 내 생일이야.
이모 생일 축하해요.
내 생일은 어제였어. <laughs> 저희는 이제 한강을 좀 만끽하기 위해서 누워볼게요. <laughs> 누워가지고 이렇게 좀 한숨 좀 자볼게요. 저희는 친구들 기다리면서 루미큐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한때 저희가 루미큐브에 미쳐서 어플 깔아가지고 밤새 카카오톡으로 통화하면서 그룹 통화하면서 했던 적이 있을 정도로 루미큐브의 진심인데요.
몇 개 가져가 맞으시면?
열세 개 아니에요? 열한, 열세 개?
열네 개의 타일을 가져.
어. 아, 나한테 조커.
일곱 개씩.
조커야, 나한테 와라.
일곱 개씩 두 번. 일곱 개.
조커야, 나한테 와라, 조커야.
조커는 아예 먹는.
네. 다여, 어, 일곱, 나 일곱. 한 번에 집어넣는다, 일곱 개.
한 번에?
그냥 조커 나에게.
하나, 둘. 못 봐. 조커야? 일곱 개. 아, 보지 마, 내 거.
승리는 나이가, 우승은 나이가. 일곱 개 또 가져갈게요.
네.
집었다 하면은 일곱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개. <laughs> 하나 더, 일곱 개. 과연 이 게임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지켜봐 주시죠. 일단 저의 펜은 이렇거든요. 하나 가져갑니다.
너 가져왔어요?
아, 등록.
빙로.
나도 등록.
일 인칭 시점으로 갈게요. 직접 게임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드시죠? <laughs> 이거 가져왔어요.
저도요. 아, 그지 같아.
아, 진짜 짜증나. 언니 했어?
어, 네.
뭐 했어?
안 가르쳐주지?
어이없어. 어, 이거 붙인 것 같은데 뭐. 이게 왜냐면 이쪽으로 안 돼 있었거든. <laughs> 나는 눈치가 빠르지. 저는 그러면이 음, 가져갈게요. 뭐 저를 비켜서 미안하지만
저도 가져갈게요.
저 가져갈게요. <laughs> 될 듯 말 듯 지금 안 되고 있어서 당황스럽거든요.
아, 안 되나 봐, 이거.
시간이 흘러갑니다. <laughs>
끝.
음. 그럼 한번 달려볼게요. 하나 가져갈게요.
너 초코 들고 있어?
음, 비밀.
<laughs>
음, 비밀이야.
초코 들고 있구나.
어, 김밥이 왔나봐요.
가져왔어요.
<laughs> 여보세요? 쿠팡이츠, 쿠팡이츠. 여보세요?
안으로 가야 되지.
네, 알겠습니다. 네. 편의점 앞으로 다녀올게요. 제 거 보지 마세요.
예.
여기 아, 저 차티원 오셨거든요. <laughs>
안녕하세요.
리민하님이랑 성님이랑 사우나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어, 이상하다. 폐가 이렇게 안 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날씨가 왜 이렇게 너무 좋지?
누가 내 거를 막 만져가지고 막 옮긴 것 같은데. 이상하다.
아니거든?
여기서 골라가지고 막 카드 바꾸신 거 아니죠? <laughs>
엄마 물. 어.
왔어요?
엄마 물 마실 거예요.
네.
엄마.
어, 목말랐네.
어머머, 목 말랐어. 어머머머. 어, 미안해, 미안해.
음, 미안해, 엄마야. 하나 내어드릴게요.
헐, 조크를 가지고 있었구나.
제가 아까 조코 가져간다고 말했잖아요.
끝이야?
네, 끝이에요. I like you.
아, 정말.
끝. 위너는 나야 나, 나야 나. 오늘의 위너는 나야 나. <laughs> 나야 나, 나야 나.
꽈배기 좀 먹자.
꽈배기 타임 가질게요. 망원시장 맛집, 어, 꽈배기. 이거 찹쌀 도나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나 일단 찹쌀 도나스부터 먹어봐야지. 먹어볼게요. 어? 응.
음, 부드러워, 맛있어. 저희는 김밥을 은민이 오면 먹겠다고 했는데 일단은 맛보기로 먹어보겠습니다.
힘들나.
저희는 삼형제 김밥에 와사비 참치 유부김밥.
맛있겠다.
드셔보세요. 저희가 진짜 맛있어요.
와사비 향이 되게 커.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음, 음, 맛있지?
음, 맛있다.
맛있네.
음,
맛있지?
진짜 맛있다.
김밥은 진짜 이렇게 하나하나씩 먹는 게 맛있는 거야.
음. 한 번에 다 이렇게 펼쳐놓고 먹는 것보다
응.
오마카세 느낌으로 하나씩, 응, 하나씩.
셀프 오마카세 셀프.
No.
하나 등록.
생각해 좋다 했잖아. 모, 모든 첫 등록은 그건 거야? 삼십 이상이야?
어. 응.
아이씨.
없으면 계속 먹어야 돼.
진짜 미안한데 그 사람 모양, 얼굴 모양 있는 건 뭐야?
진짜. <gasps> 그거는 조커인데 저렇게 비밀을 밝혀버렸어.
조커인데! 조커 아무렇게나 쓸 수 있거든.
<laughs> 자기의 비밀을 다 밝혀버리다니.
조커를 갖고 있군요.
<laughs> 승리는 나의 것.
기다려봐.
<laughs>
뭘 기다려봐. 그냥 먹어. 아, 잠깐만.
삼십 이상 없으면 먹어 그냥.
게임하는 사람 어디 갔나? <laughs>
또 계세요? 똑똑똑 랑랑랑.
똑똑똑.
일단 먹겠어.
저도 먹었습니다. 이명아 씨 빨리 하세요.
근데 이게 제일 먼저 턴 사람이 이기는 거지?
네.
네, 다 털어야 돼요.
일단 등록하시고 그런 질문 하실게요.
잠시만요.
오, 조커를 제일 먼저 내려놓는.
조커를 제일 먼저 저런 수. 등록? 등록.
나 아까 가져왔는데 누구니? 누가 자꾸 안 하니?
범인, 범인.
아니, 이, 이렇게 된다는 거야?
범인 어딨니? 누구니?
아, 보여주지 마, 언니 팩.
저 현재 상황이 좋지 않아요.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아, 나 뭐 할라 했.
상황 좋지 않아요.
어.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초집중 상태. <laughs> 뭐 건 것도 없는데 다들 이렇게 진지하죠?
다들 약간 말이 없어졌고.
지금 게임 세 명이서 하고 있는 거 아니죠?
아, 이거를. 아.
지금 게임 네 명이서 하고 있거든요. 스겜, 스겜 해주실게요, 스겜. 끝나셨나요? 저 모래시계는 의미가 없는 건가요?
이거, 이거, 이거.
아, 정말 짜증나.
누구라도 주워 맞게. 근데 미안한데 앵글 좀 돌려줘.
지금 끝났구나.
누가 여기 아주 멍청하신 분이 한 개밖에 안 남으신 분한테 기회를 주셔가지고.
근데 저는, 아, 근데, 아, 근데 저는 죄송한데 안 쓸 거예요.
저도 사실 한 개밖에 안 남았거든요.
굉장히 섹시하게 끝내고 싶어가지고.
와우.
루미큐.
루미큐. 꼴찌, 꼴찌까지 거르, 거르는 거야?
아쉽다, 한 개 남았네.
아니면은 끝인 거야?
아니야, 끝인 거야.
다시 리셋?
저는 이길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제 패가
애매하다.
아, 이거 진짜 싫어.
네.
이거 진짜 별로.
이 십일을 어디에도 붙일 수가 없었어가지고.
그 이 색깔도 갖고.
애비, 애비, 애비. 줄겐. 저희는 한강은 <clears throat> 일곱 시, 일곱 시에 그늘막을 거두어야 한다고 하여서 그늘막, 그늘막을 거두었습니다. 민이는 이십 분 뒤에 도착할 예정이고요.
우리는 뭘 시켰죠?
우리는 치킨 비에이치씨 핫프라이드 시켰고요.
안 그러면은 그 가격을 수가 없어.
오랜만에. 아, 시. 시작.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한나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어, 이렇게 잠깐 지웠는데 크림이 다 묻어.
역시 피사에서 답게 다르네요.
하나, 둘, 셋.
고마워, 친구들아. 축하해, 언니.
케이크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망고 케이크.
망고 케이크. 이 단 케이크.
이 단 케이크.
<laughs> 이 단 케이크예요, 이 단 케이크.
이렇게 하면 이 단 케이크.
네.
좋은데 여기 지금? 어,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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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것 같은데. 내 생일! 내 생일!
축하해.
축하해, 언니.
축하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케이크를 먹어볼게요. 제가 망고를 좋아해서 친구들이 망고 케이크로 준비해줬어요. 고마워, 친구들아.
약간 이미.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음!
와.
음!
음, 음.
음!
어, 왜 맛있지?
너무 맛있어요, 진짜.
어, 이거 이 집도 괜찮다.
음.
여기 맛있다.
여기가 소금빵이랬잖아.
음.
음.
멜로우 레시피래.
멜로 레시피.
음. 비비님 맛있는 거 먹어요.
근데 지금 애타 죽겠는데 엄마가 못 들어.
잠깐 기다려봐.
냄새가 나기 시작했는데.
포장을 엄청 꼼꼼하게 해놨네.
어우.
근데?
어우. 네?
뭐야? <laughs> 아니, 너무 쉽게 되는데 무슨 소리야. 당황스러울 정도인데?
먹어. 피디님 맛있게 드세요. 귀여워. 저희는 지금 한 차례 케이크를 이렇게 부시고 치킨을 부시고, 근데 다섯 명에서 한 마리 다 못 먹는 거 좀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아까 꽈배기를 먹고 김밥 한 줄을 먹어서.
어.
김밥 두 줄이 또 남았거든요? 그래서 컵라면, 아니 컵라면이 아니라 한강 라면을 끓이러 왔어요.
근데 진짜 배부른데 김밥 또 몇 알 들어가는 거 알지?
알지, 아이.
김채면.
김밥?
김채면?
한창 때는 두 줄도 먹었었던 것 같아.
한 번에?
진짜?
한 번에. 그 지금은 그렇게 못해요.
저희는 이렇게 이제 한강 라면을 먹습니다. 너무 맛있겠죠?
아니야. 왜? 갑자기 왜?
오,
얌전히 잘했다. 왜 그러셔? 일로 와.
너무 시원해? 일로 와. 가만히 있어. 왜 짖어? 왜? 왜 짖는 거야? 도대체 왜? 엄마, 어머니, 제가 라면 먹다가 콤마 여기 털 위에 그 라면 국물 떨어뜨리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예, 콤마띠.
다시 한번.
콤마띠. 불편하죠, 콤마띠. 이 여자가 자꾸 기대서.
저기 돼. 언니.
그냥 셀카 모드로 하자. 나 희생, 나 희생이 다 나오거든.
어, 너무 예쁘다. 하나, 둘, 셋.
와, 이거 진짜 예쁠 것 같아.
고래 김, 김밥 물고 있는 거 괜찮은 거야?
어, 괜찮아. 자랑스러워.
지금 편안해 보여.
귀여워. 콤마띠. 시커매가지고 안 나오네. 바이. 아, 저희는 이렇게 어쨌든 저 생일 파티 끝났어요. 안녕. <laughs> 친구들과 함께 한강에서 함께한 어, 네, 종료 마, 마무리.
갑자기 급 종료?
그 마무리를 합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이제 끝, 끝내려고요.
그냥 이런 거 다 여기다 넣는다고?
그래야 될 것 같아.
플라스틱도 구분 안 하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과자?
여기 아홉 시 삼십구 분.
과자니까.
이거, 이거 가져갈 거야?
생일 안녕. <laughs>